안녕하세요. 저는 영주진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선사시대에서 한번 해볼게요. 저는 여러분들하고 수업할 때 교재는 달리 필요가 없고 그냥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책, 안 쓰던 그런 책들 가지고 한번 새롭게 공부해보세요. 제가 수업하는 거는 주로 요점 정리식으로 한번 해줄게요. 오늘은 뭐에 대해서 하냐면 선사시대에 대해서 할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역사를 보통 얘기할 때 선사와 역사를 구분하는 가장 큰 기준은 뭐냐면 문자가 있고 없고, 그래서 선사시대, 그 다음 역사시대 이렇게 구분하는 가장 큰 기준은 뭐냐면 문자의 유무예요. 문자가 없는 시대를 뭐라고 한다? 선사시대. 문자가 있는 시대는 역사시대. 그렇다면 선사시대는 문자가 없는데 어떻게 우리는 그 시대를 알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뭐냐? 그 시대에 살았던 사람들이 뭐다? 유물이나 유적을 통하여 최대한 상상력을 발휘해서 미루어 짐작할 수 있다는 것. 자, 그럼 오늘 본격적으로 선사를 배워보겠습니다. 선사는 우리 보통 구분할 때 구석기, 그 다음 신석기, 그 다음 청동기, 그 다음 철기 이렇게 많이 구분한대. 보통 선사라면은 여기까지를 볼 수 있거든요. 왜냐하면 청동시대 가면은 문자가 나오기 때문에. 그렇지만 우리가 역사를 배울 때는 그냥 통상적으로 보는 어디까지? 청동기까지 우리는 뭐라고 한다? 선사시대로 봅니다. 근데 오늘은 나는 어떻게 할 거냐면은 철기까지 그냥 다 묶어서 한번 설명해 줄게요. 자, 첫 번째 <clears throat> 구분할 때 도구. 구석기와 신석기와 청동기와 철기는 사용했던 도구가 조금씩 달랐다는 거. 그러면 구석기는 도구가 뭐냐? 뗀석기. 그 다음 신석기는 뭘 사용하냐면 간석기. 그 다음 청동기는 청동기도 있고 여전히 뭐도 같이 사용한다? 석기도 같이 사용한다는 거. 그럼 철기. 철기도 마찬가지. 철기도 있고 뭐도 있다? 청동기도 같이 사용하고 있다는 거. 자, 그렇다면 뗀석기. 뗀석기는 구석기의 뗀석기는 두 개 정도는 꼭 기억한다는 거. 뭐하고 뭐가 있냐면 주먹도끼하고 선배찌르기. 구석기 사람들이 많이 사용했던 모양이에요. 주먹도끼 모양을 그려보면 어떻게 했냐면 약간 요렇게 요런 모양, 밑은 이렇게 평평하고 위에는 약간 이렇게 뾰족하거든요. 그러면 이것은 양면으로 다 사용했다는 거. 보통 구석기 보면 하나를 가지고 하나의 용도로 사용했지만 이 주먹도끼는 양면을 다 사용했기 때문에 이 시대 사람들의 가장 많이 사용했던 뭐라고 하냐, 우리는 만능 도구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 이 뗀석기가 특히 주먹도끼는 서양의 학자들이 봤을 때 이 주먹도끼는 인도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서쪽으로만 발견되었기 때문에 자기네 문화가 훨씬 우수하다 생각했는데 우연히 우리나라 연천의 전곡리에서 이것이 발견되었어요. 미군 병사가 우리나라 와 있었는데 그 사람이 자기 여자친구하고 데이트 갔다가 우연히 발견해 알게 되는. 그래서 학설이 많이 바뀌게 된 게 바로 뭐냐면 주먹도끼라는 거. 그 다음 선배찌르개는 모양이 어떤 모양이냐면 이렇게 자루가 이렇게 달려 있다는 거. 그래서 이렇게 자루가 달려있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뭐냐면 구석기하고 신석기 사이에는 여러 차례의 간빙기가 나타나요. 추웠다 따뜻해졌다, 추웠다 따뜻해졌다 이러면서 어떻게 되냐면 거대한 동물들은 사라지고 빠르고 작은 토끼나 여우, 사슴 같은 동물들이 나타납니다. 그런 동물을 잡으려고 하니까 기존의 도구를 갖고는 쉽지 않더라. 그래서 새로운 게 만드는 게 바로 뭐다? 선배찌르기. 이거는 모양이 이렇게 작아요. 그래서 여기다 끼워가지고 이렇게 묶어서 사용했던 거. 그래서 빨리 가는 그런 동물들을 어떻게 한다? 사냥할 때 많이 사용했던 게 바로 뭐다? 선배찌르기라는 거. 그 다음 신석기 시대의 간석기에는 뭐가 있냐면 우리 돌, 괭이, 돌, 보석, 그 다음 갈돌과 갈판, 그 다음 또 뭐가 있냐면 빗살무늬 토기. 이거는 간석기라기보다는 그냥 도구에서 들어가는 거. 그 다음 뭐가 있냐면 가락바퀴. 이런 것들은 간석, 이거는 간석기고 이거는 그냥 신석기 시대의 대표적인 뭐다? 도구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근데 돌갱이, 갱이나 보석이나 이런 게 나오면은 아, 신석기부터 인류가 뭘 했다? 농사를 짓고 살았구나 하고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바로 뭐다? 돌갱이라는 거. 그다음 빗살무늬 토기는 이렇게 비슷 밑은 뾰족하고 위에는 넓으면서 이렇게 빗살 모양이 있는 것을 뭐라고 한다? 빗살무늬 토기라고 한다. 그러면 가장 많이 사용했던 거는 빗살무늬 토기이지만 이 신석기도 마찬가지 요 이전에 이런 민무늬나 덧띠무늬 토기가 많이 있었어요. 원래 민무늬는 청동기에 많이 유행했지만 그 민무늬, 무늬가 없다는 거. 여기 신석기 초기에는 이런 민무늬가 있었어요. 그러다가 이렇게 무늬를 넣기 시작한다는 거. 그 다음 가락바퀴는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동그랗게 해가지고 이렇게 구멍이 생겼는데 요 구멍 사이로 기다란 막대 빌려서 나무에서 이렇게 줄기를 뽑아가지고 이렇게 실을 만들었어요. 실을 만들어서 이걸 가지고 뭘 했냐면 옷도 만들었고 그물도 만든 게 바로 뭐다? 가락바퀴라는 거. 이게 대표적인 신석기 뭐다? 도구. 그럼 청동기. 청동기는 청동기와 석기를 같이 사용하는데 청동기는 합금 만들어내는다. 주석이나 아연이나 땅 같은 걸 넣어가지고. 그래서 이거 하기가 쉽지 않고 또 구하기도 쉽지 않고 그래서 아무나 가질 수 없는 게 아니고 가질 수 있는 게 아니고 누구?
힘을 가진 사람만 가졌다. 그래서 청동기로 갖고는 무기 또는 뭘 만드냐면 장신구 또는 이것을 제사에 드는 제사용 도구 이런 식으로 사용했던 거는 청동기. 그다음 석기는 대표적인 게 뭐가 있냐면 반달돌칼. 이 반달돌칼은 이렇게 반달 모양으로 생겨가지고 이렇게 구멍이 있는데 이거는 뭐냐면 추수할 때 사용했다는 거. 이게 대표적인 바로 뭐다? 청동기의 시대의 석기라는 거. 그러면 청동시대 무기에는 뭐가 있냐면 비파형 동검. 중국의 비파 모양을 악기를 닮았다 해서 뭐라고 하냐면 비파형 동검. 이런 비파형 동검을 많이 사용했던 건 어느 시대다? 청동기. 그럼 철기. 철기로 가면 철기 시대 때는 철기를 갖고 뭐도 만들고 농기구도 만들고 뭐도 만든다? 무기도 만든다. 그래서 이전보다는 훨씬 수확량이 많아진다는 거. 그럼 청동기는 여전히 뭘로 쓴다? 제사용 도구 또는 장신구 이런 식으로 사용했던 게 바로 뭐다? 청동기. 그러면 철기 시대의 청동기에는 뭐가 있냐면 이 모양이 조금 불편하니까 모양이 가늘어진 뭐가 나온다? 세형동검. 그 다음 여기에 청동기로 만든 게 뭐가 있냐면 거울이 있는데 그 거울은 무늬가 거칠다. 거친 무늬 거울을 사용했지만 여기는 어떤 무늬다? 무늬가 잔잔해서 잔무늬 거울. 그 다음 또 뭐가 있냐면 이 청동 칼을 만드는 틀이 있는데 그걸 뭐라고 하냐면 거푸집. 이런 것들은 중국에서는 나오지 않고 우리 한반도에서만 나오기 때문에 뭐라고 하냐면 우리는 독자적이다 이렇게 불러줍니다. 그 다음 사는 곳. 구석기 사람들은 어디에 살았냐면 내가 간 곳에 동굴이 있으면 동굴에 들어가서 살고, 만약에 동굴이 없다면 바위와 바위 이 틈 사이에 살든지, 그것마저 없으면 만다 막집을 짓고 이렇게 살았었어요. 그런데 신석기 사람들은 이제는 만다 집을 짓고 살아요. 어떤 집을 짓는다? 움집. 그런데 이 움집은 형태가 어떠냐면 반지하 형태라는 거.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땅을 파고 들어가. 땅을 모양을 이렇게 둥그스름 하면서 가운데는 뭐가 있고 이렇게 불이 있고, 그러면 이렇게 기둥을 세우고 이렇게 지붕을 만들어요. 그런데 이 기둥하고 불하고 가깝기 때문에 불이 자주 나더라는 거. 그래서 청동기로 가면은 집이 움집은 움집이지만 이제 뭐다? 이게 지상으로 올라옵니다. 왜냐하면 지하에 있으니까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더라는 거예요. 장점은 여름은 시원하고 겨울은 따뜻하고, 하지만 낮으니까 비 같은 경우에는 집으로 빗물이 들어가니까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뭐다? 지상을 올라오면서 모양은 신석기 이렇게 둥글스름하지만 청동기로 가면 이렇게 약간 네모 반듯해지면서 불이 가운데 있으니까 생활에 불편하고 불도 자주 나고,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구석으로 몰아놨다는 거. 이게 청동기 시대의 사는 곳. 근데 철기는 여전히 똑같이 이제 뭐다? 우리 지금처럼 지상에다가 집을 짓고 살았다는 거. 그 다음 생활을 한번 보면 구석기 사람들은 어떤 생활을 하냐면 이동을 합니다. 왜 이동을 한다? 먹을 걸 찾아서. 그래서 신석기는 이제 뭘 한다? 정착을 한다는 거. 이렇게 정착을 하게 된 것은 바로 뭐다? 이제는 내가 먹을 걸 내가 스스로 생산해서 먹을 수 있다는 거. 다른 말로 뭐다? 농사 또는 가축을 내가 필요한 거 길러서 먹었기 때문에 한 곳에 머물러 살 수 있다는 거. 그 다음 청동기도 마찬가지 똑같이 이제 철기 다 한 곳에 머물러 산다는 거. 그 다음 경제로 한번 보면 구석기는 어떤 경제다? 자연경제. 있는 그대로입니다. 그래서 주로 해먹는 게 뭐냐면 동물 있으면 잡아먹는 사냥, 그 다음 물고기 잡아서 먹든지 조개캐갖고 먹든지, 아니면은 풀뿌리나 아니면 나무 열매 먹는, 있는 그대로였지만 이제는 인류가 뭘 한다? 농경과 목축을 하게 된다는 거. 자, 그러면 농경과 목축을 한 것은 이전 시대보다는 너무나 획기적으로 달라진다. 그래서 우리는 신석기의 농경과 목축을 뭐라고 부른다? 우리는 신석기 시대 하나의 새로운 아주 획기적인 변화를 해서 신석기 혁명이라고 많이 불러준다는 거. 그렇지만 이때 농사는 아직까지는 뭐다? 밭농사라는 거. 그래서 주로 재배하는 게는 조나 귀리나 수수 같은 이런 밭작물을 재배했다는 거. 하지만 이제 청동에 가면은 밭농사 플러스 이제 조금 더 진화돼서 물이 있는 저습지에는 뭐가 된다? 벼농사가 이루어진다는 거. 그래서 다 아니고 물이 있는 곳에서. 그 다음 뭐도 보리도 같이 재배하는 게 어느 시대다? 청동기. 그러면 철기도 마찬가지 이런 농사는 그대로 이어지고 있다는 거. 그 다음 사회를 한번 보면 구석기는 어떤 사회냐면 무리를 지어서 사는 사회. 그래서 무리를 지어서 먹을 찾아서 이동하는 그런 사회. 그렇기 때문에 집이 필요 없다는. 그래서 내가 간 곳에 동굴이 있으면 동굴에 머물러 살고, 만약에 없다면은 그냥 막 지어 살다가 버리고 간다는 거. 하지만 이제 인류가 농사하고 가축을 기르면서 한 곳에 머물러 산다. 머물러 살기 때문에 내가 만다 집을 지어야 된다. 그 집을 지으니까 이제 뭐다?
사람들이 살기가 좋아진다는 거. 자, 그러면서 농사 지으니까 보관돼야 돼서 뭐가 나온다? 그릇인 빗살, 무늬, 토기도 나오게 되는 게 이 시대 이야기하는 거. 하지만 신석기는 어떤 사회냐면 씨족을 바탕으로 하는 어떤 사회였다? 부족 사회였다. 그러면 씨족은 뭐냐? 김씨, 이씨, 강씨, 하씨 같은 이런 핏줄들이 한 곳에 머물러 살면서, 자, 이런 김씨, 이씨가 서로 만나가지고 만약에 결혼하면 하나의 뭐가 된다? 부족이 된다는. 그래서 씨족을 바탕으로 하는 어떤 사회? 부족 사회가 신석기. 그럼 청동기는 이제 뭐냐? 완전히 부족 사회에서 계급이 만들어지고 우두머리인 뭐가 등장한다? 족장이 등장하는 게 어느 시대다? 청동기. 그럼 여전히 이제 뭐다? 계급이 있는 사회에 있으며 철기시대는 여러 많은 나라들이 등장하게 되는 게 어느 시대다? 철기. 청동시대 나라는 우리나라 최초의 국가인 고조선이 만들어지게 된다는 거. 그 다음 신앙을 한번 본다면 구석기 사람들은 신앙의 형태가 뭐냐면 이렇게 동굴에 들어가서 동굴에 그림 그리는 벽화. 아, 이건 예술로 봐야 돼요. 예술. 예술은 벽화 그림 그리는 거. 그 다음 신석기는 예술 작품으로 뭐가 있냐면 조개 껍데기 가면. 그 다음 뭐가 있냐면 칠의 그림. 조개 껍데기 이렇게 얼굴에 눈, 입 이를 만들었고 쓰고, 또는 칠의 그림 뭐냐면 우리가 얘기하는 이렇게 목걸이, 조개 껍데기 갖고 만든 이런 것들이 신석기들이 뭐라고 한다? 예술 작품이라고 한다. 그러면 청동기나 철기는 어떻게 그들의 예술을 표현했냐면 강이 있으면 강가에 절벽이 있으면 그 절벽 바위에다가 새겨 넣는다는 거. 그래서 바위에다가 그림을 새겨 넣는다 해서 뭐라고 하냐면 암각화. 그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게 바로 뭐냐면 울주 반구대 암각화. 여기엔 주로 그려진 게 뭐냐면 동물, 어떤 동물? 이게 뭐 사슴 같은 이런 동물이라든지, 그 다음 물고기, 물고기는 뭐가 있냐면 고래. 자, 이 고래가 많이 그려졌다는 것은 이런 동물을 많이 잡아서 우리 부족이 배불리 먹게 살게 해주세요. 그런 의미도 깔려있고, 그 다음 거기에 고래가 많이 그렸다면 그 지역에는 뭐가 많이 났다? 고래가 많이 났다는 거. 그래서 지금도 이 지역에 있는 사람들은 고래고기를 좋아한다는 거. 귀하기 때문에 아무데나 못 먹고 큰 행사 있을 때만 사람들이 많이 먹는다는 거. 이렇게 바위에다가 그림을 그린다는 거. 그 다음 신앙의 형태를 보면 구석기는 신앙의 형태가 바로 뭐냐? 사람이 죽으면 옛날에는 그냥 아무 때나 던졌지만 좀 그랬을 때는 뭐다? 땅속에 묻는 게 구석기 시대에 뭐라고 하냐면 신앙의 형태. 그럼 신석기는 신앙의 형태가 세 가지로 나타나는데 그것이 뭐냐면 애니미즘, 토테미즘, 샤머니즘. 토테미즘, 샤머니즘, 애니미즘. 애니미즘 뭐냐? 모든 만물에 다 영혼이 있다 생각해. 해나 달이나 산이나 강 이런 데도. 토테미즘은 뭐냐? 특정한 동물을 자기 부족의 수호신으로 삼는다는 거. 그래서 우리가 단군 신화에 보면 곰 호랑이가 나타나면은 그 곰 호랑이는 실제 곰 호랑이를 얘기하는 게 아니고 곰을 숭상하는 부족과 호랑이 숭상하는 부족, 그걸 의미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토테미즘은 청동기까지 그대로 이어져 간다는 거. 그다음 샤머니즘은 뭐냐? 하늘과 인간 사이를 연결하는 샤먼이 있는데 그 샤먼은 바로 지금으로 치면 무당과 같은 그런 개념이라는 거. 이런 신앙이 신석기 있으면서 청동기도 그대로 갔다는 거. 그 다음 무덤. 구석기나 신석기는 무덤 형태가 없지만 청동기 가면은 무덤이 나타난다. 그 무덤의 대표적인 게 바로 뭐냐면 고인돌. 그 다음 하나 더 청동기는 돌널 무덤. 고인돌은 모양을 보면 이렇게 돌 두 개 올려놓고 요 위에 큰 덮개돌을 만드는 거를 뭐라 하냐면 우리는 탁자식 고인돌. 그 다음 그냥 커다란 돌멩이 한 개 놓으면 바로 뭐다? 바둑판식. 우리나라는 다른 곳에 비해서 이렇게 뭐다? 커다란 돌멩이 갖고 무덤 만드는 게 많이 나타나요. 어디냐면 여기는 주로 강화도에 가면 이런 형태는 많이 보여지고, 그 다음 남쪽에 가면은 전라북도 고창이나 그 다음 전라남도 화순 여기 가면은 많이 볼 수 있는 게 바둑판식. 그래서 유네스코에 등록되어 있는 게 바로 뭐다? 우리나라 고인돌 유적지라는 거. 그 다음 돌널 무덤은 뭐냐면 이 커다란 이런 돌멩이들 이렇게 쭉 해갖고 구덩이를 팠어. 이렇게 삥 둘러놔가지고 요 안에다가 사람을 묻고 덮은 게 바로 뭐냐면 돌널 무덤. 그 다음 철기시대의 무덤은 뭐가 있냐면 널무덤과 독무덤이 있더라는 거. 널무덤은 지금처럼 나무 널반지에 사람들을 넣는 거, 독무덤은 항아리에다가 사람을 넣는 이런 무덤을 만들었는데, 고인돌을 보면은 이렇게 커다란 덮개돌을 사람들 힘으로 끌고 간다는 건 그만큼 뭐가 있다? 이 무덤의 주인 우두머리 족장. 그래서 고인돌이 있는 거 보면은 뭐가 발달했다? 아, 계급이 알 수 있는 게 바로 뭐다? 청동시대의 고인돌이라는 거. 그러면 오늘은 뭐 해야 되냐면 구석기, 신석기, 청동기, 철기시대를 묶어봤는데, 그러면 여러분들이 만약에 시험을 본다, 한국사 능력 검정 시험을 본다. 그러면은 어떤 문제가 나오는지 항상 나오는 유형은 뭐냐면 그림이라든지 도표라든지 이렇게 나오지만 1, 2, 3, 4, 5번에 나오는 용어들은 언제나 정해져 있다는 거예요. 그럼 어떤 게 잘 나오냐? 구석기 시대 하면 잘 나온 게 바로 뭐냐? 주먹도끼라는 단어가 참 많이 나와요. 주먹도끼. 그 다음 뭐가 나온다? 이도. 그 다음 동굴.
이런 이야기가 많이 나오면 어느 시대? 구석기 이야기. 그럼 신석기는 많이 나오는 그림, 빗살무늬 토기가 많이 나온다는 거. 그 다음 두 번째, 인류가 처음으로 뭘 한다? 정착을 한다. 그렇게 정착하게 된 배경이 바로 뭐다? 농사. 그 다음 가축 기르는 거. 그렇지만 요때는 아직까지는 어떤 농사다? 밭농사. 그 다음 한 번씩 나오는 게 바로 뭐냐면 그림으로 조개 껍데기 가면이나 칠의 그림. 이렇게 조개 껍데기 이렇게 있으면 눈 크게 두 개. 네, 여기 이런 식으로 나와요. 조개 껍데기 가면이 나오면은 아, 이것은 어느 시대? 신석기구나. 그 다음 청동기는 많이 나온 게 바로 뭐냐면 반달돌칼. 추수할 때. 이 반달돌칼은 어떤 농사? 벼농사하고 관계있다는 걸 얘기를 많이 하고, 그 다음 많이 나오면서 여러분들은 많이 뭐다? 낚시하는 게 바로 뭐냐? 청동기 시대, 이 청동기를 가지고 농기구로 사용했다는 말은 절대 틀린 말. 이런 말을 굉장히 많이 물어보니까 요거 많이 신경 써주시고, 그 다음 처음으로 어떤 농사? 벼농사가 시작된 거는 어느 시대다? 청동기 시대. 그 다음 처음으로 계급이 만들어진 것도 어느 시대다? 청동기. 자, 그러면 그 청동기 시대 계급을 보여주는 가장 대표적인 게 바로 뭐다? 고인돌. 그러면 이 사회를 봤을 때 구석기나 신석기는 여전히 아직까지는 어떤 사회였다? 둘 다 평등한 사회였다는 것. 그렇지만 처음으로 이제 계급이 나타나는 건 어느 시대다? 청동기. 그럼 이렇게 계급이 나타나는 가장 큰 이유는 뭐냐? 이전보다는 이제 벼농사도 하고 보리도 하면서 생산력이 많이 향상이 되니까 많이 수확한 사람들은 뭐가 된다? 힘이 센 우두머리가 된다는. 그래서 뭐다? 계급이 발생하게 되는 게 어느 시대다? 청동기. 자, 그 다음 철기 시대 하면은 잘 나온 게 바로 뭐냐? 철기 시대 때 세형동검이나 잔무늬 거울, 거푸집은 중국에는 나오지 않는 우리나라에만 나오는 거다. 독자적이라는 걸 한번 봐두시고, 그 다음 무덤이 뭐가 나온다? 널무덤, 독무덤 하면은 어느 시대? 철기 시대.